이제 그 타이밍인 거야. 마취주사 맞는 타이밍. 그래서 내가 치료하다가 일어나가지고 막 선생님 손 주사 있나 없나. 아 오늘은 그거 안 해. 막 구라를 쳐요. 그거 할 거면서. 왜 이렇게 피곤할까요?
어? 이게 뭐지? 마치 예쁜 누나들이랑 놀고 있는 것처럼 기분.
아, 어렸을 때 치과 가기 싫다고 했냐고? 그 기억이 나. 어떤 기억이냐면은 별 생각 없다가 어느 순간 치과를 갔는데 마취 있어, 마취. 아마 뭐 이를 빼러 갔나 충치 치료하러 갔나 그 기억이 안 나. 근데 마취가 있는데 그 잇몸에다 하면 아프거든요. 잇몸 마취는 아파. 근데 그거를 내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였던 것 같아. 그때 너무 아파가지고 그 뒤로 치과 가면 아픈 곳이라는 게 있었어.
초딩 때 치과 간 날 기억함 어머니. 봄.
그 선생님이 빡 하고 주사를 놨는데 그게 너무 아파서 좀 안 아프게 놀 수 있거든 사실. 근데 그 막 입천장 쪽에 막 너무 아픈 데야 지금 생각해보면. 근데 너무 아픈 데인데 그걸 막 그렇게 힘들게 마취라고 치료했더니 너무 짜증이 나가지고 그거 하고 반대편 치료하러 갔는데 기억이 나는 거야.
전 치과 가는 게 재밌던.
이렇게 포 덮고 마취하잖아. 그러면 보통은 그 마취 주사를 안 보여줘요 어린애들은. 간호사 선생님이 뒤로 숨기고 있다가 마취하기 직전에 이제 내가 이렇게 달라고 하면은 마취하기 직전에 탁 쥐어주면 바로 딱 하거든. 애기가 그거 못 보게 하려고 주사. 근데 그 기억이 나. 이제 그 타이밍인 거야. 마취 주사 맞는 타이밍. 그래서 내가 치료하다가 일어나가지고 막 선생님 손 주사 있나 없나 모양 어떻게 생겼나 아니까 없어. 아 오늘은 그거 안 해. 막 구라를 쳐요. 그거 할 거면서 오늘은 그거 하는 날 아니야. 아이 그때 아팠지? 그거 아니야 오늘은. 그러면서 누우래. 다시 포 덮어. 뭔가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아. 낌새가. 막 화들짝 놀래가지고 아 오늘은 그거 아니야. 막 진상이지 어떻게 보면. 치료 선생님도 빨리 해야 되는데 내가 막 누웠다 일어났다 여러 번 한 것 같아. 선생님 짜증났겠지. 아팠어. 그래서 개진상 치고 일어났는데 이제 치료 뭐 하고 이제 선생님이 잇솔질 열심히 해야 돼 알겠지? 그러면은 보통 네 그러고 집에 오잖아. 근데 뭐 해야 돼? 그랬는데 내가 화가 나가지고 속였다는 게 분해가지고 아프고 그러니까 안 할 거라고. 음, 다시 안 할 거야. 안 해. 막 그러니까 선생님이 그 치약 같은 거를 이렇게 선물로 주는 거야. 그러면서 너 이거 줄 테니까 열심히 하라고. 일단 받았는데 막 안 한다고 했어. 또 줘. 두 개째야. 열심히 해. 싫다고. 또 줘. 세 개째야. 그러니까 그때 어릴 때도 이게 뭔가 계속 받는 게 뭔가 안 된다는 그런 그게 갑자기 너무 불편한 거야. 계속 주니까. 그러면서 선생님이 한다고 할 때까지 줄 거야. 그러면서 계속 줘. 그 샘플 같은 치약 같은 거. 그래갖고 제가 너무 많이 주니까 무서워가지고 한다고 했어요. 그 기억도 난다. 지금 같으면은 어?
허, 요거 봐라. 어, 안 할게요. 어디까지 주나 한번 봅시다. 네 개째. 안 할 건데? 다섯 개. 안 합니다. 저, 저 못해요. 여섯 개. 오, 게이드. 근데 이제 당시에는 그게 뭔가 계속 주는 게 되게 마음이 불편하고 그래가지고 그 기억이 나네.
요놈 봐라 오늘 한번 치과 파산하는 거 보고 간다.
나중에 결국 한다고 했어. 세 개인가 받고. 멈춰! 엄마랑 또 그 의사 선생님이랑 친하잖아. 보통 치과 의사들이 어린애 치료하면 보호자랑 얘기를 하잖아요. 잘 관리해 주시고 뭐 오늘 어떤 치료를 했으니까 어떻고 이런 설명을 보호자한테 하잖아. 그러니까 엄마랑 그 치과 선생님이랑 친한 것도 짜증나. 나 여기 거짓말 쳐가지고 주사 맞았는데 짜증나고 막. 하여튼 막 그랬던 기억이 난다. 생각해보니까 그 기억이 있네. 그 진짜 오래된 기억이니까 여섯 살, 일곱 살, 여덟 살 그때 기억이니까 사십 년 됐거든? 근데도 기억이 날 정도로 그게 기억이 있네요. 그러니까 그만큼 그 어린 나이에도 그게 어떻게 보면 좀 충격적인 사건이거나 그랬던 거겠지? 그걸 간 적이 있어. 그래서 형이 치과 가길 싫어하냐고? 아, 그런 건 아니야.
마취주사를 얼마나 아프게 맞으셨으면 얼굴이 이렇게 부으셨습니까?
아니, 사십 년 전에 맞았는데 뭘 지금 부어요. 아, 근데 좀 아팠어. 그때 입천장 쪽이었거든? 그리고 아래 그것도 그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지금이랑 좀 그 바늘 굵기라던가 그런 것 때문에 더 아팠나? 아, 왜 이렇게 아프다고 느꼈지? 지금도 생각나. 그때 어땠나 생각하면 내 여기 그 맞은 자리랑 거기가 이렇게 약간 느낌이 나는 것 같아. 그 정도로 그 기억이 사십 년 전 기억인데 아직도 있어. 첫 잇몸 주사였겠지. 아마도. 뭐 그 전에 맞았는데 내가 기억 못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기억하는 첫 잇몸에 맞은 주사. 아, 모르겠어요. 그때 좀 옛날이라 주사 바늘 같은 게 굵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지금 생각해보니까 드는데, 하, 그렇게까지 안 아픈데 너무 아팠어요.
근데 솔직히 올해 이십육 된 나도 치과 마취주사 생긴 거 보면 오줌 조금 나옵니다. 왜 그렇게 생김?
내 얼굴 얘기하는 거야? 아니 내가 아, 마취 주사가? 아, 마취 주사는 주사 바늘처럼 생겼죠 뭐. 아, 피해의식이 아니라, 아니 마취 주사 얘기하다가 갑자기 왜 그렇게 생김? 이러니까 뭐야 이 새끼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 그냥 뭐 바늘 있고 손잡이 있고 그렇게 생긴 거죠 뭐. 아, 그게 피해의식이라고? 하, 네, 알아 할게요.
안녕하세요. 닥터유 유태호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피해의식이 스트레스입니다.
여러분, 나네치과의 마취주사는 안전합니다. 제가 맞아봄 리으리은 크크.
금리매님 치료했는데 처음에 마취 안 하고 한다고 했어요. 자기는 마취 안 하고 한다고. 그래가지고 아래인가? 거기는 또 마침 충치가 안 깊어. 그래서 마취를 안 하고 하셨거든? 근데 괜찮았어. 근데 다른 쪽도 하나 있었는데 거기는 깊어. 그래서 아, 여기는 마취해야 된다고 제가 그런 식으로 말했어요. 제 기억에. 그랬더니 진짜 화들짝 놀라더. 어? 마취한다고요? 깜짝 놀랐어. 이쪽도 안 할 수 있을 줄 알았나 봐. 근데 그쪽은 달랐거든. 그래가지고 하여튼 마취해야 된다고 했더니 뭐 결국은 알겠다고 해서 마취를 했죠. 아, 제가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다 한 거예요? 약간 이런 느낌. 어? 이게, 이게 마취 이 정도 별로 그만큼 의술이 좋다는 거지 제가. 음. 아닌가? 다른 분인가? <laughs> 저 헷갈리네 갑자기. 어, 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어, 아닌가? 다른 분일 수도 있는데, 하여튼 누군가 어떤 분은 마취를 걱정했는데 괜히 걱정했다, 별거 아니었다, 이렇게 느끼신 분이 있었어 제 주변에.
형 화난다고 주먹 마취를 하면 어떻게 해?
오늘은 해야 된다니까. 치료 갑자기.
아, 행님 저 화들짝 놀란 건 우리 둘만의 비밀 아니었습니까? 이걸 돌리시네 유유.
아, 뭐 화들짝 놀랐다는 게 표현이 그런 거고, 약간 이렇게 예! 마취를 한다고요?
끝나고 환자분께 치약 주셨나요?
막 약간 요 정도 그냥 살짝 살짝 놀란 거, 살 놀랬다 놀란 것도 아니지 뭐 사실 그 정도 그냥 되물었다 할까?
속였다고 화내셨을 텐데.
예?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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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취를 약간 요 정도 살짝 되물었던 것 같아. 그쵸? 맞으시죠? 해보고는 별로 안 아팠다고. 그래서 내가 잘해서 그렇다는 식으로 약간 뽐냈던 기억나요. 아, 내가 좀 잘하나 봐. 막, 막 뭐랬나? 하여튼 뭐 좀. 근데 리얼 일도 안 아팠어요. 그러니까 잘한다니까요. 하, 그래서 좀 짜증이 나. 내가. 내가 못했으면은 이렇게 환자도 없고 스트레스도 안 받았을 텐데 잘하니까 맨날 하, 일하기 싫게 많으시어가지고 힘들어. 마이클 조던도 농구 싫어하는데 잘해서 했다고? 근데 마이클 조던은 승부욕이 있더만. 나 그 라스트 댄스 그거 봤거든? 근데 막 팀 동료들을 막 조져서라도 이겨야 된다고 막 그런 식으로 했다고.
불과 얼마 전까지.
문방구에서 자격증 복사했다고 말한 사람.
에휴, 아무튼 갈래. 삼 분이라도 쉬었다가 해야지.